여우수아 11장의 주제는 가나안 북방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주요 말씀 7가지는 하솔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왕 요밥과 시무론 왕과 악사 왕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촉속과 아모리 촉속과 해촉속과 브리스 촉속과 산지의 여부스 촉속과 미스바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촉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갖고 말과 병거도 심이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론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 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살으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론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시동과 미스르 본 마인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꼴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